안녕하세요. 김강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기죄 성립 여부에 관한 상담 사례를 소개합니다. 상담 내용. 안녕하세요. 저는 10월 1일경에 인터넷 쇼핑몰을 A라는 분으로부터 550만원에 인수하기로 하였고, 50만원을 바로 입금하였으며 약 보름 뒤에 400만원 잔금을 치르고 잔금 100만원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매출 조작이 의심되어 A씨에게 여러 차례 매출이 조작이 된 것이 아닌지 여러 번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A는 그런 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1년 매출 1000만원 정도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잔금 치루려고 하는 와중에 다시 한번 문의한 결과 A는 몇 개의 가매출을 인정하고는 그게 싫으면 환불하라면서 계약 파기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저는 약 한 달 동안 쇼핑몰에 매달려 있었고 여러가지 공도 들였습니다. A의 안하무인 태도로 인해 계약 파기 및 소송을 진행할까 하는데 사기죄 성립되는지요? 또 얼마나 처벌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손해배상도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또 하나 걸리는 점은 제가 아직 100만원 잔금을 치르기 전입니다. 계약서 도장은 찍었고요. 그건 상관없을까요? 그리고 쇼핑몰은 인수받고 제가 임의로 쇼핑몰 디자인 등 변경해 놓았습니다. 그걸 가지고 꼬투리 잡을 경우 제가 피해보는 게 있을까요? 답변. 사기죄의 경우 매출을 허위로 알려주고 이에 속아 계약을 하였다면 사기죄 성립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반적인 매매에서 약간의 과장은 항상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출이 조금 다르다고 하여 바로 사기죄로 처벌받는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매도인 측에서 인정하고 있는 가매출이 상당한 정도에 이른다면 사기죄로 고소를 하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매출을 과장해야 사기죄가 되는지에 대해서는 사안마다 다르기 때문에 확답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계약 취소 및 해제, 손해배상의 경우 사기죄에 대해 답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약간의 과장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가매출이 상당한 정도에 이른다면 계약을 취소, 해제한 후 매매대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기죄 성립 여부에 관한 상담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관련 내용이 궁금한 분들은 상담 바랍니다. 감사합니다.